예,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연산의 활용 파트. 항상 형태를 보고 치환하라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 항상 치환할 때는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 공식 또는 곱셈 공식의 변형 이런 꼴로 치환하라고 했어. 그렇지 우리 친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56번. 뭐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의 제곱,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의 제곱의 값을 구하래. 뭔가 보이지 않아 우리 친구? 항상 뭉텅거리로 뭉텅거리로. 보이지 않아요 이거? 이놈하고 이놈 보이죠 우리 친구? 그럼 이놈을 뭐라 잡을까? X 잡을까? 이놈을 Y로 잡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꼴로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죠 우리 친구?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 합차 공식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눈에 보여요. 첫 번째 포인트가 보겠습니다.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을 x로 치환하고 이놈을, 그 다음에 이놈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을 뭐 y로 치환할까? 이게 포인트였어. 보여야 돼 눈에. 오케이? 그러면 이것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꼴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꼴 보입니까? 그럼 이거 뭡니까? 인수분해 x 마 y x 뿔 y지. 그렇지 우리 친구? 그럼 우리는 x 마이너스 y야 x 플러스 y를 넣어서 대입하면 되겠죠. 천천히 합시다. 먼저 x 마이너스 y부터 구하자 우리 친구. X가 뭔데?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Y가 뭔데? 마이너스 부호반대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보이죠? 뭐 루트 3 플러스 1의 10, 루트 3 플러스 1의 10 보이지? 그럼 둘의 부호가 반대니까 상큼하게 사라지고 이놈이 몇 마리 있어요? 두 마리 있죠. 두 마리. 지금 루트 3 마이너스 1이 1에, 아이고, 1의 10승 몇 마리 있어? 두 마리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 됐습니까? 됐어요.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지? 두 번째 이제 x 플러스 y 구하자. 이거 시간 싸움이야. 시간 싸움. X가 뭔데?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Y가 뭔데? Y가 뭔데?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이것도 마찬가지 사라지는 게 있죠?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루트 3 마이너스 10승의 부호 반대니까 사라지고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 몇 마리 있어요? 두 마리 있죠. 그래서 이놈은 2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이 두 마리 있는 거잖아. 이 두 개를 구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 대입해보면, 대입합시다. X 마이너스 y가 2, 그렇죠? 2, 중괄호 아까 그러니까 2 루트 마이너스 1의 10승 곱하기 이제 y, 그다음에 x 플러스 y 값, x 플러스 y 값 이거지. 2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이 되겠죠, 우리 친구. 됐나요? 됐어요? 그러면 보이나? 보이나? 먼저 해보자. 그러면 2, 2, 4죠, 우리 친구. 4, 2, 4. 그럼 계속 해볼게. 루트 3 마이너스 1의 10승, 루트 3 플러스 1의 10승이지. 자, 이걸 계산 못하다 우리 친구들이 이거 보자, 우리 친구. 보세요. A의 10승. 아, 꺼져버렸네. 잠깐만요. 꺼져버렸어. 이게 시간이 되면 꺼지더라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걸 계산, 2 곱하기 2니까 4인 건 알겠죠, 우리 친구? 근데 이놈 둘이 계산이 좀 껄쩍지근하죠? A의 10승, B의 10승이 있다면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이쁘게 A, B의 10승으로 묶을 수 있죠, 우리 친구. 그래, 안 그래? A의 10승, B의 10승. 그래, 안 그래, 친구? 됐나요? 그래서 4. 오케이? A, B로 묶자. 루트 3 마이너스 1, 루트 3 플러스 1에 10승으로 묶을 수 있겠지. 됐나요, 우리 친구? 그래서 이것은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꼴로 나오지, 우리 친구. A, MB, FB 합차 공식이니까. 4 꼼꼼하게. 루트 3의 제곱은 3. 그래서 얘가 2가 되겠지. 2의 10승. 그럼 항상 지수는 밑을 같게 해줘야 되지, 우리 친구. 4니까 2의 2승. 꼼꼼하게. 밑이 같으면 곱은 지수끼리 합. 그래서 2의 12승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이 꼴 형태. 첫 번째 치환할 줄 알아야 돼, 이 꼴을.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그래서 두 수의 차, 두 수의 합을 구해서 각각 대입하는데 우리 친구 여기 보여 안 보여? 보이죠? 보여? 그래 그래. 10승 10승. 그럼 이렇게 묶을 수 있다라는 거. 항상 연산은 손으로 계속 연습을 해 보아야 됩니다. 잠깐 꺼져서 좀 시간이 지체됐네요. 죄송합니다.